자, 다음 시간이 볼륨 매직이야. 볼륨 매직 하기 전에 매직을 당기는 매직 프레스 방법을 먼저 한번 배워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 볼륨 매직이 들어가야 돼. 자, nape는 3개로 나누긴 좀 너무 좁으니까 크게 2개로 자, 빗질 들어가고, 그 다음에 대체적으로 뿌리 쪽이 곱슬기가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신생모, 한마디로 처녀모 같은 경우 오늘 처음 하는 매직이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텐션을 다 줘야겠지만 기존에 매직이 들어가 있던 머리에 우리가 재시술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뿌리는 일단은 자, 매직이 최소 뭐 한 4개월 또는 6개월, 1년에 2번 정도 하기 때문에, 아니면은 뭐 2년에 3번 정도, 요 정도에 하기 때문에, 자, 그 정도. 그러면 한 10cm 안 되는 정도, 요 정도까지는 자, 프레스를 들어갈 때 조금 신경을 써서 들어가 줘야 된다. 자, 그 다음 들어가서 매직기가 들어가잖아. 그러면 매직기는 자, 내가 동시에 같이 눌러버리게 되면 자국이 난다. 자국 보여 지금? 자, 자국 보이지?
네.
동시에 같이 누르면 자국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그 자국은 내가 자, 0.5cm 걷어내서 다시 생기자마자 밑에서 작업을 해주게 되면 자국은 없어져. 자, 바로 들어가야 돼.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잡았어. 손으로 잡고 그 상태에서 밑에서부터 움직여줘야 된다. 아랫게 위로 올라오고, 자, 닫으면서 프레스. 하나, 둘, 셋, 넷. 프레스는 많이 해봤자 소용이 없다. 그래서 최소 4회에서 7회 안에 끝내. 자, 빗질하지. 자, 그 다음 텐션 하나. 자, 줍니다. 그대로 하나. 자, 그 다음 중간에서 다시 둘. 자, 다시 중간에서 아래로 셋. 뭐 비슷한데 뭐랑? 자, 받쳐서 끝쪽 부분이 열이 잘 먹어야 돼. 이 끝쪽 자체가 천천히 빼줘야 된다. 이렇게야. 뭐랑 똑같은 것 같아?
인컬이요.
똑같아. 드라이랑 똑같아. 드라이랑 하는 게 똑같단 말이야.
네.
인컬이랑 똑같이 지금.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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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랑 똑같아. 일자인데 굴리나요? 굴린다고 들어갔으면 thank you지.
이게 불려서 안으로 들어가지가 않아. 네, 약간 느낌을 뿌리에서부터 타원형으로 이렇게 떨어뜨려야 된다고 생각하면 돼.
음.
예. 자, 다시 nape는 가발들은 모량 자체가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자국이 많이 생겨. 그리고 자국이 많이 생기는 이유가 슬라이스를 반듯하게 안 타놨을 때 자국이 많이 생기고, 프레스, 자, 잡아서 빗을 대고 그대로 누르고 둘, 하나, 둘, 천천히 뜸주고, 자, 셋, 마무리. 자, 마지막은 자, 이 끝쪽, 자, 지금 끝쪽 부분, 자, 이렇게 떨어져야 된다. 근데 대부분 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피는 애들이 있어.
네.
너무 플랫해지게. 모양이 부자연스럽게 떨어진단 말이지.
네.
자, 그거 생각하고 또 다시 한번 해볼게. 세 패널만 해보고 얘 네가 다 해.
네.
슬라이스는 반듯하게 최대한. 섹션을 뭐 곱슬기가 많이 없는 사람들은 두껍게 잡고 빨리 해도 되지만, 그래도 연화가 기본적으로 내가 패널 자체는 2cm를 넘지 않게 잡아야 돼. 두께를.
네.
근데 한 4cm, 5cm 잡아버리면 어떻게 되겠니? 중간 뿌리 속에 있는 부분의 곱슬은 거의 못 펴진다고 보면 돼. 자, 그 다음에 빗질했습니다. 자, 밑에 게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네.
이런 느낌. 영상이 잘 찍혀?
네.
자, 이렇게 들어가면서 덮개를 닫고 다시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자, 내 몸쪽, 그 다음에 살짝 사선, 또 사선 아래. 자, 그렇게 해서 받쳐주고, 이 끝쪽이 잘 안 잡히니까 끝쪽에 차분히 빼줘야 된다. 다시 정말 곱슬을 내가 뿌리에서부터 완벽하게 피려면 각도를 다운시키지 않고 이 상태에서 90도로 들어서 그대로 다 이렇게 다 펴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 펴야 뿌리에서부터 끝까지 곱슬이 일정하게 펴진다. 자, 근데 우리가 nape 작업에서는, 자, 그럼 요렇게 지금 안으로 안 감기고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지? Nape 같은 경우는 뜨면 안 되고, 자, 각도 자체가 약간 아래쪽으로 차분하게 내려가 줘야 되기 때문에 이 작업 자체가 원, 자, 이렇게 내려가 준다. 자, 이렇게 내려가 주지.
네.
자, 왼쪽 당기고, 자, 이쪽, 이쪽. 이게 끊어져서 가는 거야. 생각보다 끝쪽, nape 끝쪽을 잡기가 되게 어려워. 그러니까 끝을 너무 대강 펴놓고 그냥 내려버린다는 소리야. 그래서 자, 뿌리는 우리가 강한 약을 쓰고 그 다음에 연화를 충분히 보고 뿌리가 안 펴지면 우리가 헹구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연화가 100% 다 봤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쪽 같은 경우는 이미 매직이 돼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약을 좀 순한 걸 쓸 거야. 트리트먼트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끝쪽 자체가 연화가 덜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잘 안 펴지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끝쪽 부분이 천천히 차분하게 내려갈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끝쪽이, 자, 이 가발머리나 아니면 사람마다 조금 틀리지만, 자, 고객님이 모발이 많이 상하고 머리가 끊어졌다 이거야. 자, 그러면 끝이 얇아져 있겠지? 얇은 머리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자, 매직을 해도 잘 안 펴지는 부분은 어디? 잔머리. 잔머리는 안 펴져 잘. 왜냐면 내가 매직기를 딱 눌렀을 때 이 누르는 힘에 비해서 모발이 너무 얇으니까 눌리지가 않아 실제. 그러니까 기계로 아무리 당겨봤자 힘을 못 받아서 펴지지가 않아. 그래서 잔머리 많은 사람들은 되게 부스스해져, 지저분해져. 그래서 약을 바를 때 굉장히 꼼꼼하게 잘 발라야 돼. 자, 그 다음에 자, 다시 프레스. 가운데 자, 3등분이지. 왜? 두상이 넓고 둥글기 때문에 자, 이 커브 완만한, 자, 급격하지 않은 커브와 급격한 커브 부분을 따로 잡아줘야 된다는 소리야. 자, 빗질 했고, 자, 밑에서부터 움직여서 자, 그대로 자국을 최소화하고 프레스, 자, 당기고, 자, 내 몸, 그러니까 내 가슴 쪽, 자, 그 다음에 내 배꼽 쪽, 둘, 자, 그 다음 내 허벅지 쪽 아래로 내려가서 머리 위에 받치고 천천히 이 부분이 흐트러지지 않게 해서 가볍게 내려놓는다. 하나. 그 다음에 자, 끝쪽이 가벼운 머리들은 어디부터 처리를 해주느냐. 자, 뿌리 쪽은 얇지 않기 때문에 일단 뿌리 곱슬을 얇게 잡아서 먼저 펴준다. 오케이. 뿌리 곱슬을 펴줘야 돼. 하나. 끝이 얇은 거지 뿌리부터 얇지 않아. 자, 잡았어. 그러면 이 작업을, 아, 내가 끝이 너무 얇게 돼 있어. 그러면 자, nape 한 단, 여기 두 단 뿌리 피고 나머지 부분, 얇은 부분은 합쳐서 작업을 해주는 거야. 합쳐서.
세 패널을 한 번에, 두 패널을 한 번에, 네 패널을 한 번에. 자, 이렇게 해서 두께가 어느 정도 나올 때 같이 잡아서 이렇게 처리를 해주게 되면 끝에 힘도 잘 먹고 뿌리 쪽에 곱슬도 펴낼 수 있다.
음.
예? 자, 약액이 연화를 할 때 우리가 다운펌처럼, 만약에 다운펌처럼 두피에 다 발라서 눌러버렸어.
네.
그 상태에서 만약에 매직기로 들어가서 자국이 나잖아. 그건 자국이 생겨버려. 약이 들어갔으니까.
음.
근데 우리가 매직을 할 때 두피에 그렇게 붙여서 들어가지는 않거든?
네.
그러니까 자국이 생겨도 감고 나면 자국이 안 생긴단 말이지.
음.
근데 디자이너들마다 야, 자국을 내면 어떡하니? 자국 생기게 하지마? 이렇게 뭐라고 하는 디자이너들이 있어. 근데 조심해야 돼. 내 약을 발랐을 때 두피에 안 들어간다고 하지만 두피에 묻는 경우도 상당히 있으니까.
음.
그래서 들어갔을 때, 자, 같이 누르지 말고 동시에 들어가서 밑에서부터 끌어올리면서 덮개를 같이 누르고 프레스. 그 다음에 요즘 매직기들은 텐션감이 좋아서, 자, 요렇게 잡아도 힘이 잘 들어간다. 근데 이렇게 잡는 사람들이 있어. 이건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잘 찍히고 있어? 이거 보여?
네.
잘 보이지? 자, 이렇게 잡으면 내가 들어갔을 때 계속 손목을 꺾어서 들어가니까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
네.
그래서 요렇게 가야 돼. 그리고 고데기에 요 홈이 있어. 요즘 것들은 요 홈이 있거든. 요게 딱 엄지 딱 눌러놓고 그냥 요 정도만 들어가도 된다. 자, 근데 요 정도에 좀 천천히 텐션 주고, 그 다음, 자, 당기고 하나, 둘, 자, 반드시 꼬리빗을 대서 퍼지지 않게 작업을 해줘야 돼. 잡아주고, 그 다음 살짝 내리고, 여기서도 드라이처럼, 자, 엄지로 롤을 우리가 움직이잖아, 드라이 때. 얘도 엄지로 살짝 요 정도만 해도 안으로 약간 라운드감 있게 이렇게 만들어 진다. 자, 여기서 지금 이렇게 되잖아. 여기서 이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이렇게.
네.
그지? 출렁이지 않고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지, 지금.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된다.
네. 네.
자, 들어갔을 때 마무리. 자, 잡아놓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놔라.
네.
몸이 서 있으면 안 돼. 그리고 자꾸 이렇게 해서 피면 안 되겠지. 모션 봐봐.
네.
보기 안 좋은 모션이지.
네.
허리도 아프고 다리가 내려가서 이렇게 눈높이에 맞추거나 아니면 의자에 앉아서 피는 거야, nape는.
네.
네, 의자에 앉아서 못 피기 때문에 우리가 몸이 살짝 내려가줘야 돼. 모션 자체가.
아, 네.
대신에 허리를 숙이거나 엉덩이를 빼주면 안 된다는 소리지.
네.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목 아프지? 어깨 구부러지지? 허리 아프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음.
그 생각해서 자, 전체적으로 한번 쭉 펴보는 거야.
네.